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가슴명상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하트러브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행복명상과 관련해서 어, 어떤 그 이런 내면의 그 행복을 음, 그 외부 상황에서도 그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. 그 물론 뭐 내면의 행복 자체를 이렇게 이제 그 어, 생성할 줄 모르는 분들도 많지만, 그 설사 이제 이렇게 수행을 해서 어, 내면의 에, 행복을 스스로 생성할 수 있는 그 힘을 갖췄다 하더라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외부 환경, 뭐 가정이라든지 회사라든지 어, 여러 가지 생활 전선 또는 그 친인척 관계, 여러 가지 관계에서 이제 그 내면의 행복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많이 일어나죠. 이것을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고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하는 예, 문제가 좀 있어요. 에, 첫 번째는 그 어떤 그 외부에 이렇게 내면의 행복을 해칠 수 있는 부정적 상황이 벌어졌을 적에 제일 쉬운 거는 일단 무조건 수용하라는 겁니다. 첫 번째가 수용. 어, 받아들이고 용해한다라는 뜻의 이제 수용인데, 수 받아들일 수에다가 용해할 용자로 저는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일단 받아들이라는 거예요. 받아들이는데 꼭 말씀을 하시라는 거예요. 말에 힘이 있어요. 그냥 마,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받아들이려고 하면 화만 더 키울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얘기를 하세요. 그럴 수도 있는 거야. 그럴 수도 있지 하고 해서 일단 말로 선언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일단 그 내면에서 그 부정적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수습시킬 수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어, 이것은 이제 급한 불을 끄는 일차적인 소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실제 이 일상에서 불이 났을 때도 어, 일차적으로 대처를 잘 해야 된다는 게 이제 기본이잖아요. 그래서 불이 더 커지기 전에 일단 처음에 딱, 에, 그 외부 상황을 인지했을 때, 부정적 상황을 인지했을 때 바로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인정을 해주라는 겁니다. 그 상황에 맞서지 말고 그 상황과 악수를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내면의 에너지가, 에, 발동을 못해요.
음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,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면, 어, 이거는 명상도 아니고 그냥, 어, 일반인들도 마음이 넉넉한 사람들은 그 정도는 하거든요. 그러면 그냥 그 지각이 없는 사람이 되죠. 이게 옳은 거 그런 일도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서, 어, 그런 내적으로 해결해 버리고 나면 바깥의 상황은 전혀 그 딴 것으로 돌아갈 수가 있잖아요. 예. 그래서, 어, 이 한계는 이제 그런 한계가 있다는 걸 아시고, 그러나 일 차적으로, 어, 초동 진화를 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일단 먼저 첫 번째, 에, 응급조치로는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그, 그 사람 입장이 돼보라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처음엔 불 일어나는 건 껐단 말이에요. 그럴 수도 있지 해놓고서 그 다음에 바로 그 사람 입장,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화나는 일일 수 있어요. 그러나 누구든지 다 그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 입장에 대해서 느껴보면 화날 일이 아니에요. 내 입장에서 그 상대방 입장을 보니까 화가 나는 거지. 그래서 어, 그 상대방 입장에서 어, 그, 그 가슴에서 느껴보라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느껴보면은 그 사람이 이해가 돼요. 그럼으로써 이 차적으로 이제 그, 어, 내 안에서 부정적인 에너지가 끌어올리는 거를 이렇게 그 수덥을 시킬 수가 있어요. 좀 더 일 차적인 것보다는 이 차적으로, 어, 그 역지사지 이제 명상법이라고 그러는데, 에, 그 우리 심장 왼쪽에 보면 그 방이 있어요. 그 방은 그 상대방 가슴하고 내 가슴하고 이게 공명이 되는 그 자리가 있어요. 그러면 상대방 가슴이 그대로 느껴져요. 그 사람이 돼서 느껴보는 거예요. 내가 그 사람을 느끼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돼서 그 사람 감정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. 그럼 화가 안 나요. 그 사람이 자기 일 때문에 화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어. 자, 그래서 어, 역지사지 명상법은 내가 그 사람을 느껴보는 게 아니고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 입장을 느껴보는 거다. 그럼 화가 안 나요. 자, 그런데 이제 세 번째는 뭐냐? 이제 두 번째까지는 그렇게 하시고 세 번째는 뭐냐면, 에, 두 번째까지만 하면 이제 마음 좋은 사람은 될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아, 모든 사람을 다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. 그렇지만 사리가 분별하다는 얘기는 못 들을 수 있어요.
음, 그런 사람들 많아요. 어, 세상에 마음만 좋아가지고. 근데 마음 좋은 것도 그 보통 수행은 <laughs> 넘죠. 그 인정해주고 인정해주는데 그런 가운데서도 부족한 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것을 따져봐야 돼요. 이게 이제 지혜를 기르는 길인데, 음, 그, 그 사람 입장에서 이해를 해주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이제 인의 예지로 보면 인에 해당되는 거예요. 인, 사랑인자. 음. 그 다음에 가서, 어, 이제 그 시비를 가려봐야죠. 시비. 예, 옳고 그런 거를. 어, 그랬을 적에 그 사람 입장에서 이제 이렇게 내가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내가 화가 난 게 그 사람은 잘못이 없는데 내 입장에서, 어, 마이, 뭐 경제적인 거든 뭐 금전적인 거든 이런 어떤 그 손실을 가져오기 때문에 화가 난 건지, 아니면, 에, 그 사람이 그 내 금전관계를 떠나서 경제관계, 이해관계를 떠나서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, 어, 사리에 안 맞는 일을 해서 내가 화가 난 건지, 아니면 요 두 가지가 다, 어, 이게 겹친 건지, 이거를, 에, 시비를 가려보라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첫 번째, 두 번째에서 놓쳐가지고 화가 왕창 나 있으면은 이 시비를 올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이게 분노의 화신이 돼가지고 막, 예, 더 일을 어, 망가뜨려 놓죠. 음. 그 다음에 가서 내가 공분할 일이 있으면, 분노할 일이 있으면 하시라는 거예요. 그분한테, 상대방한테. 그러나 그 사람 입장도 느껴봤고 시비도 가려봤고 했기 때문에 화를 낸다고 그래서 그렇게, 예, 그분한테 막문하기로 화를 이제 안 낸다는 거예요. 이미 많이 진정이 돼 있기 때문에. 그 대신 화를 낼 때 화가 날 일이기 때문에 화를 내야 된다고 결론을 냈으면 세 번, 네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, 첫 번째는 이제 역지사지를 하라는 거죠. 두 번째는 시비를 가리라는 거죠. 세 번째 화날 일인지 아닌지 따지라는 거죠. 이게 화를 낼 일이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내야 되는 거냐. 화를 내되 그 사람한테 그 결례가 되지 않도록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그 실수한 거 이상으로 화를 내면 그것도 내가 또 그 사람 실수를 핑계 삼아서 내 분노를 이렇게, 예, 그 표출하는 그런 수단으로 쓸 수 있거든요. 음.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을 비추어서 화내는 크기 정도, 그다음 표현하는 방법, 이런 거를 딱 생각을 하신 다음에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화를 내는 거죠.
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 서로 신뢰감이 쌓여요. 오히려. 어. 이게 이제 인의 예지 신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역지사지로 해서 어, 그 사람한테 그 사람 심정이 돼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, 어, 이해하는 거, 요건 인이에요. 인의 예지에서. 그 다음에 이제 시비를 가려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마음이 진전된 상태에서 또 그 사람 입장도 돼봤기 때문에 그, 그 사람이 이해는 하겠는데 이게 과연 그런 일이냐, 옳은 일이냐, 이렇게 따져봐야죠. 따져봤을 적에 에, 시비를 가리라는 거죠. 그거는 이제 인의 예지에서 지혜에 해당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그러면 이제 따져보면 이게 화날 일이다, 아니다, 참을 일이다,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될 일이다, 이제 이렇게 행동을 정해줘야 되잖아요. 예. 그랬을 적에 이제 그 의를 따져보라는 거예요. 이, 의, 이 일이 진짜 이게 의로운 일이냐, 옳은 일이냐, 그런 일이냐를 해서, 해서 이제 거기에 상응하는 이제 행동을 정했으면, 그 다음에 이제 인의 예지에서 예를 하라는 거예요. 예를 해서 이걸 어떤 방식으로 표현할 거냐. 어쨌든 모든 건 생산적이어야 되잖아요. 그 화를 냈는데 그, 그쪽에서 더 화를 내가지고 뭐 이렇게 더 엉클어지는 것보다는, 어, 어쨌든 조화를 창출해낼 수 있는 방법을 해서 그 사람이 자기의 잘못도 인정을 하고, 어, 그 사람이 이 일을 통해서 한 번 더 성숙해지는 기회도 주고, 이런 어떤 지혜로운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. 그게 예예요. 그래서 이제 어, 어떤 예의를 갖춰서 이제 그 사람한테 에, 그 방법을 표하는 거죠. 이게 이제 화나는 일만 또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일도 이제 이렇게 다 생각해 봐서 좋은 것도 너무 또 예의를 차려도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어, 만약에 이런 과정이 없으면 그 사람하고 원수가 됐든지 뭐 더 이렇게 그 서로 간에 상처만 남기고 이렇게 돌아설 일인데 불신만 갖고, 예, 이정 이렇게 일을 해나가면은 인의 예지 신이 이제 가운데 신이잖아요. 이제 신의가 생긴다는 거예요. 서로 믿음이. 예, 서로 싸웠지만, 아, 저 사람은 생각이 있고 뭔가 바르고 뭐 뭔가가 그런지를 아는 사람이고, 어, 나름대로 품격을 갖추고 나한테 대해주는구나. 내가 이렇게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면서 오히려 그런 화나는 일이 서로 상대방한테 서로 신경 쓰이게 했던 일이 안 벌어졌던 것보다도 더 서로가 신뢰하고 존중할 수 있는 사이로 간다는 거죠. 그러면서 본인의 그 내면의 그 행복은 계속 유지가 돼서 바깥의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이 에, 그 흔들리지 않는, 음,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수행은. 그래서 수행은 내면의 그 내면의 행복을 갖출 수 있느냐도 일차적으로 평가받고요. 없다 그러면 그건 수행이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. 예. 두 번째는 그 만들어진 행복이 내면에서 내가 창조한 행복이 바깥의 상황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이런 경지가 됐느냐, 이게 두 번째고요. 세 번째는 내면의 행복만 지키느라고 바깥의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하게 하는 것도 아닌 거거든요. 어, 뭐, 어, 뭐 수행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일단 간신히 만들어진 행복을 유지하는 것도 이제 뭐 방법의 하나겠지만, 길게 봐가지고는 바깥의 세상 일과 어, 이렇게 그, 그 마주치면서도 바깥의 일을 잘 해결하면서도 안의 행복이 지켜지는, 이렇게 안에서만, 내 안에서만 이렇게 숨어 사는 그 수행이 아니고, 어, 이제 요게 이제 세 번째죠. 그렇게 되면 이제 수행이 이제 많이 무르익었다고 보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지금까지 쭉 이제 그 행복 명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, 그 오늘은 어, 그 행복 명상이 예, 바깥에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질 수 있는 구체적인 좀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